기자회견문 포퓰리즘 경제악법 입법 중단을 촉구하는 교수 대학생 선언. 우리 경제는 끓는 냄비 속에 개구리처럼 서서히 죽어가고 있다. 부동산 대책 등 정부의 경기 부양책에도 내수와 투자는 깨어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실업 문제는 여전히 심각하다. 일본 등 외국 정부의 경기 부양책과 개도국의 빠른 산업화로 조선, 철강, 석유화학, 전자, 건설, 해운 등 우리의 주력 산업은 급격히 경쟁력을 잃어가고 있다. 사정이 이러한데도 정치권은 경제 주체를 갑과 을로 편가르고 한쪽을 매도하고 있다. 계열사 간의 정상적인 거래도 일감 몰아주기라며 일정 비율을 넘으면 불법 거래로 규제하려고 한다. 임금에 대한 기준을 제때 마련하지 못해 기업은 일시에 몇십조 원의 부담을 안게 되었는데도 해결하려는 노력은 보이지 않는다. 경제를 집중 해소란 명분으로 제이금융권도 산업자본과 분리를 추진하고 주식 소유에 대한 의결권 행사를 추가 제한하려고 하고 있다. 더욱이 보험증권사에도 대주주 자격심사제를 도입하고 심사를 통과하지 못하면 금융회사를 매각하게 한다는 위헌적인 입법도 추진하고 있다. 이러한 법안들이 통과되면 기업 활력 위축은 물론 그 여파는 엄청날 것이다. 오죽하면 이들 입법을 통하여 보호하려는 중소기업인들마저 입법의 부작용을 우려하겠는가. 사실 기업의 투자를 미루거나 외국에 투자하면 가장 타격을 받는 쪽은 중소기업과 미취업 청년 및 서민들이다. 이에 정치권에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첫째, 국회는 경제악법의 졸속 입법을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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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는 입법하기 전에 입법 영향을 제대로 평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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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는 투자를 저해하는 규제 철폐에 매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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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국회는 경제악법의 졸속 입법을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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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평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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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제 철폐에 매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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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법을 즉각 중단하라! 국회는 입법하기 전에 입법 영향을 제대로 평가하라! 국회는 투자를 제한하는 규제 철폐에 매진하라! 예, 감사합니다.